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광물이 부족하다. 대군주 없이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역겹긴 하지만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모든 시스템 온라인. 명령에 이상 없습니다. 이곤님 명령을 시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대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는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여 그 흉측한 대군주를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그 흉측한 대군주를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명령에 따르겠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어떻게 할까요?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 너의 저그가 발톱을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부족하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베스핀 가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곤 위성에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어떻게 할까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곳 무슨 일이죠? 네? 말씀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공격장 아래 배치.
이곳 명령을
대군주가 더 대군주 없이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불가능하다.
말씀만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곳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죽어라.
명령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곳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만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무슨 일입니까? 이곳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적이 공격해옵니다.
동맹이 혼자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광물이 부족하다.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명령 확인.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력장 아래 배치해야 한다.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듣고 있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이곤님. 명령 확인.
시작입니다.
진화 완료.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불가능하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변이시켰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역장 안에 배치해야.
무슨? 안녕, 최고의 친구. 어떻게 할까요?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명령에 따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 일꾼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시작입니다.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렇겠습니다. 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말씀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하겠습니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
무슨 일입니까? 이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변이 완료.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대기 중입니다. 그렇겠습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대기 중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응?
보급품이 항구에 도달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응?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알겠습니다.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죽어라! 죽어라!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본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